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탁구공을 이용하여 고양이 장난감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준비물로는 탁구공, 그리고 탁구공을 자를 수 있는 칼, 그리고 고양이 먹이, 그리고 탁구공을 씻을 수 있는 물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탁구공을 고양이 먹이가 들어, 고양이 먹이나 깻잎 같은 고양이를, 음, 고양이가 갖고 놀, 놀 수 있고, 또 이제 노즈워크 같은 걸 할 수 있는, 어, 구멍을 한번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을 이용하여서, 어, 이 먹이 크기를 재가지고 한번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탁구공이 이제 플라스틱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자를 때 주의를 해가지고 네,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손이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어린이나, 어, 뭐 노약자는 좀 하지 않도록 어른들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꼬리가 보이는데 이 꼬리는 우리 고양이 봄이 꼬리입니다. 네, 벌써 아직 만들지도 않았는데 우리 봄이가 아주 관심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음, 말씀드리지만 칼로 이렇게 자르는 것은 위험하기 때문에 꼭 어린이들은 따라하지 않도록 부모님이 꼭 주의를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탁구공에 구멍을 내봤습니다. 이렇게 먹이가 들어갈 정도로 구멍을 낸 다음에 미리 준비한 먹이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한 먹이를 그렇게 소리가 납니다. 먹이를 넣으면은 소리와 고양이들을 이렇게 먹이를 하나씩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저금통에, 돼지 저금통에 넣듯이 이렇게 하나씩, 네, 이제 소리가 나죠. 먹이를 넣었습니다. 이제 먹이를 넣으면 이제 우리 고양이가 어떻게 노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가지고 놀아봐. 응. 응? 응, 고기가 나온다. 우와.
우와, 뭐야, 두 개 나왔어. 음, 맛있어. 응, 이리 봐.
왔어? 난 밥 안 먹어.
바빠? 아이고, 이게 다 뭐래?
아, 나 내일까지 씨알 끝내야 돼.
씨아이?